네, 또 블랙박스입니다. 아, 블랙박스는 너무 많아서 <laughs> 도대체 어떻게 이제 설명을 해드릴지 모르겠는데, 이번에 버텍에서 이제 홍진영이 모델이고요. 어, 신제품이 출시가 되어서 스펙이 지금 전방 에이치디, 후방이 디 원급입니다. 아, 제 기준에서는 아, 사실 디 원이 어떤 체감적으로 보면 그렇게 에이치디 화질과 크게 차이는 없는데, 일단 메리트는 가격이 정말 저렴하다는 거죠. 팔만 원대로 준비를 할 수 있는 거고, 이게 제 선입견일 수도 있어요. 아, 요즘 같은 시대에는 그래도 아, 에이치디급은 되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런 또 선입견이 있는데, 제가 저희 잘못된 선입견일 수도 있으니까. 괜찮네요. 이렇게 가까이 해서, 예. 살짝 두께감이 있네요. 어, 두께감이 살짝 있지만 뭐 이 정도면은 뭐 not bad 그런 수준이고, 뭐 나머지는 아, 십육 기가가 기본 장착 포함인가요? 십육 기가 포함.
네네네. 십육 기가 메모리가.
아, 포함이 되고 후방 카메라 디 원.
네네.